윤석열 변호인단은 요즘 사람들이 웃을 일이 없으니까 웃기려고 그러나 봐. 개콘을 하고 있어. 완전 개그야. 그러니까 다들 뭐 저런 것들이 다 있지? 재판관들도 입 닥쳐 하는 것 같지. 앉으세요. 그러자. 다 못 들어주겠다. 근데 그 사람만이 아니더라고. 인권위원인가? 인권위원회인가? 기도 안 차는 윤석열 스타일이 나왔어요. 인권위원회 약자를 위해서 그러라고 했더니 윤석열이 약자래. 윤석열의 인권을 보호해야 된대. 저들이 보기에는 윤석열이 지금 불쌍하구나. 불쌍하니까 보호해주자 그러는 거잖아. 인권을 보호해준다 그러는 건데 뭘 어떻게 생각을 해가지고 저 사람들은 그날까지 밥 먹고 저기 와가지고 저렇게 월급을 타고 저런 일을 하고 있을까 그랬더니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피터팬처럼 I don't wanna grow up 그거. 옛날 그 시대에 자기 좋았던 시대에 거기에서 딱 멈춰 있는 사람들이야. 지금 얼마만큼 이 현대가 바뀌어가지고 요즘 젊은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어떻고 모든 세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안테나가 없어. 그쪽으로 향하는 안테나가 아예 없어. 더듬이가. 괴리감이 나는데 저 사람들이 지금 이 지구 사람 맞나? 어디 우주 감옥에 갇혔다가 몇십 년 후에 나타나가지고 세상이 어떻게 바뀐 줄 모르고 횡포를 저지르고 있는 건가? 이상한 일이다. 막 이런 고개가 자꾸 갸우뚱해지는, 아무리 이해를 하려 그래도 이 사람들은 이해를 해줄 수 있는 어떤 범위 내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이구나. 이해는 아니더라도 아이고 저렇게라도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보다. 억지를 쓰더라도 뭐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것도 없어. 이렇게 엉망진창인 사람들을 우리 사회의 한 구퉁이에 둔 것도 아니고 사회의 꼭대기에다 딱 앉혀놓고서 우리가 뭘 했지? 이런 느낌이잖아. 저런 사람이 누구의 아버지야? 누구의 남편이야? 어마 세상에 이런 비극이 어딨나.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세상에 있더라고. 난감하겠다 그 주변 사람들은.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끼리 그게 말이 되는가 봐. 거기 문법은 또 다른 문법이 있나 봐. 기도 안 찬다라는 말이 순간순간 튀어나오는 거 있지. 저들 하는 짓을 보면 저건 또 뭐야? 저 괴물은 또 뭐야? 어디에서 튀어나왔어? 김문수가 1등이라며 거기에 김문수 혼자서 국무위원 중에서 사과 안 한다고 안 일어난 사람이잖아. 그래 놓으니까 또 거기에다가 표를 주나 봐. 사람들이 자기네 편 중에서 김문수 멋지다고? 지네들 눈에만 보이는 가장 큰 뿔이 있는 사람이구나. 중국 갖다 대고 중국 스파이 간첩을 99명을 잡았느니 정말로 상상이 안 되는 그런 거를 어떻게 가짜뉴스를 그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뿌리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면은 자기네들 도와주러 온다고 슈퍼맨이야 뭐야. 어떻게 계엄이 공동작전이야. 트럼프가 기도 안 차 하겠지. 그 악마들이 이제 얼굴 가면을 싹 벗어버리고 맨몸으로 다 튀어나왔어. 그래서 그래.
헌재 재판관 출신인 사람이 대통령 외에는 누구도 결정할 아무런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다고 막 이러면서 하는데 헌재 재판관 앞에서 그러는데 작전을 세웠나 봐. 여기저기서. 그게 자기네들의 연막작전이고 혼선 빚는 거고 이슈탈취하는 거고 그런가 봐. 거기에 특별한 어떤 그 재판관이 그럼 헌재까지 올라온 거 거기에 그 재판관들이 할 일이 없는 건데 니네들은 그럼 거기 와가지고 왜 변론을 하고 있어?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사람들이야. 그럼 아예 무시하고 나오지를 말아야지. 반국가 세력이 뭐냐 그러니까 대답 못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군인이 필요했어? 변명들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말이 돼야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라니까. 윤석열이 돈을 안 줬나 봐. 오히려 윤석열이 골로 가게 만들려고 그러려고 그러나 봐. 깽판 치러 나왔나 봐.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변호인단이 아니라 윤석열 끝내자. 여기서 빨리 끝내버리자. 우리 귀찮다. 돈이고 뭐고 다 귀찮다. 그러고서는 작정을 하고 나온 것 같아. 방법이 없어. 윤석열도 내가 몇 년 전에 그랬잖아. 윤석열 하는 짓을 가만히 보면 나는 인질이에요. 나 좀 살려주세요. SOS 치는 느낌이라고 그랬잖아. 이상한 뻘짓을 많이 해가지고 아마 누군가가 휘잡고 이래라 저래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는 이러고 있는데 가끔가다 하는 짓이 나 좀 살려주세요. 나는 완전히 허수아비 인질이에요를 보여주잖아. 김건희한테 잡혀있는 건가 아니면 김건희 말고 또 누가 있어가지고 김건희하고 작당을 한 누군가한테 잡혀서 이것도 저것도 못하는 그런 입장인가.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명태균, 김태효 다 그러지만 그것 정도가 아니라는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일본이 있어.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어주는데 일본의 공이 큰 것 같아. 신천지하고 통일교하고 해가지고 일본하고 해서 뭔가가 지금 되게 나쁜 그 세력이 붙었다고. 그래가지고 윤석열은 그냥 한번 쓰는 말로 쓰고 버린 거고, 뭐 저러다가 김건희 대선에 나오겠다 그러는 거 아니야? 빨리 잡아가두지 않으면 큰일 나. 대선에 나오겠다 딱 그래놓으면 또 거기에 이상한 세력들이 붙어가지고 보호하고 난리를 치잖아. 그러면 점점 잡기가 귀찮아지거든, 힘들어지거든. 아예 통일 대통령 되겠다고 대선에 나온다 그래봐봐. 그럼 뭐가 되겠어? 이건 난장판이 되는 거지. 아예 이렇게 된 판에 확 가면 보고 나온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모든 국민들이 요새 법 공부, 헌법 공부는 끝냈고 이제는 형사법도 공부한다 그러고 또 낱말 공부, 우리나라 사전 찾는 거 다들 사자성어 공부하고 우리나라 욕이 어떻게 되는가 그 공부하고 우리말에 이런 말도 있었나 표현에 한계를 느껴가지고 다 공부하느라고 <laughs> 난리가 났어. 신부님도 사전 찾아보면서 말을 찾아냈다고 그러잖아.
교도소 식당까지 다 알아야 돼. 금단 현상이 이제 올 거거든. 알코올 중독에 그게 이제 며칠 동안 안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슬슬 아무것도 못해, 사람이. 사람 구실을 못해. 그래서 못 나와. 자기가 주체를 할 수 없어. 몸도 입도 마음도 정신도 아무것도 주체가 안 되는 상태거든. 금단 현상이 되게 무서운 거야. 근데 여태까지는 한 번도 술 없이 살아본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아마 지금쯤 고를 뗄 거야. 하루만 걸러도 안 되거든. 알코올 중독자 그 영화 봐봐. 얼마나 대단한가. 그 욕망. 살인을 하잖아. 그것 때문에. 그런 정도로 그거는 참을 수가 없는 거거든. 아주 희한한 일이 벌어질 거야. 김정은이 분발을 해야 되겠지. 지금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사람들한테 그런 노래를 시켜가지고 부르게 하고 또 듣는 사람은 또 그 좋다고 들었나 보지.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창피한 줄 알았어. 그런 일을 하면 안 되는 건 줄 알면서도 한 거잖아. 비밀 서약서를 쓰고 가사 그 노래 연습시킬 때는 그게 대통령을 위한 거라는 걸 감춰가지고 했다며. 그런 식으로 할 정도로 자기네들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그걸 비밀리에 써야 되고 하는 그런 짓을 왜 해? 얼마나 간신 노릇을 악착같이 하려고 그랬으면 그렇게 했냐고. 도와주는 사람이 아직도 있구나. 윤석열 도와주는 거지. 그 계엄령 한 날 그 CCTV 보존 안 하겠다 그러면 그건 뭐 누구를 위해서겠어. 자기네들이 거기에 가담을 했고 그러면 결국 윤석열 도와주는 거고 몽땅 다 연루가 된 거야. 너나 할 것 없이. 죄송합니다. 그 일을 하기는 해야지. 대통령 대행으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게 되니까 이것저것 일을 해야지. 하기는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이제 그거 다 고발당했잖아. 다 절차가 필요할 뿐이지 시간이 필요할 뿐이니까 지금 고발당했어. 그런 일들. 경찰 보고 경호처를 도와서 대통령 보호하라고 그런 식의 명령을 내린 거 이런 것들이 다 문제가 있다는 거 다 알아. 민주당에서 고발 조치 다 해놨고 이제 그런 것들은 차곡차곡 윤석열부터 처리하고 나면은 일 다 처리될 거야. 무상교육이든 뭐든 윤석열이 했던 그 모든 정책은 결국은 같이 한 거잖아, 최상목이. 그러니까 자기가 윤정권을 도와서 했던 그 모든 일, 자기가 한 일을 자기가 지금 거부권을 행사해서 그걸 보호하지 않으면은 자기가 다 질책을 받게 되잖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거지 뭐. 지금으로서 자기가 그 자리에 있을 때 자기를 자기가 보호하진 그게 뭐 누구 딴 사람 보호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거든. 자기가 거기에 가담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의 과거를 덮고 미래를 향해 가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유리하게 쓰려고 저러는 거야. 지금으로서는 그게 자기 판단으로는 최선이라고 생각했으니까 했겠지?
그럼 더 골치 아픈 사람이라며. 그래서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거야. 이주호가 그 교육부 장관이 그 교과서 그냥 다 일본 그거 그랬던 사람이잖아. 그러니 더 큰일 나지. 세상에 내란죄를 저지른 내란 수괴의 국무위원들을 어떻게 그 자리에 그냥 놔두냐고. 이런 나라가 어딨어. 윤석열이 다 지명한 사람들을 데려다 놓은 사람들을 그냥 놔두면 어떡하냐고. 대통령실도 그대로 놔두고 지금 대통령도 없는데 뭐 대통령실이 무슨 소용이 있어. 장관 없으면 차관들이 훨씬 잘하지. 경호처도 봐봐. 경호처장 딱 없어지니까 얼마나 다들 알아서 뭐가 더 정의로운지 알아서 하잖아. 장관들 없어지면 차관들이 어련히 잘 알아서 하겠냐고. 오히려 장관이 없어지면 더 잘한다니까. 권력만 탐하고 일이라고는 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 아예 없으면 거기까지 올라간 사람들 실력자들이거든. 그 늘공들은 기가 막히게 일을 잘한다니까. 경호처도 경호처장 딱 없어지고 나니까 얼마나 다들 지네들이 잘 판단해가지고 무엇이 옳은지 그런지 MZ세대답게 딱 알아서 정리했잖아. 우두머리들이 다 썩어 빠졌던 거지. 우리나라 국민들은 안 그래. 그리고 이제 차관들이 그리고 그 국무회의가 없어지잖아. 국무위원들이 없어지잖아. 장관들이. 그러면은 아예 국회의장이 하면 되거든. 국회의장이 선출된 가장 높은 직위잖아. 대통령 다음으로. 장관들은 선출된 사람들이 아니라고. 시스템이 잘못되어 있는 거지. 한꺼번에 5명을 싸잡아서 탄핵을 시켜버리자 이랬잖아. 노종면이라는 사람이 그랬거든. 그렇게 하면은 정족수가 모자라서 국무위원들이 국무회의를 못하게 돼버리거든. 그러면은 이제 국회의장한테 권한이 내려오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좋은데 그 한꺼번에 그러기가 너무 욕을 먹는다. 이렇게 너무 나라가 위태로워진다. 막 이런 말을 하니까 차곡차곡 하겠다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나 치우면 하나 나오고 <laughs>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쓰레기차 치우니까 분뇨차 나왔다 그러잖아. 그 다음은 또 무슨 차가 나오겠어? 그래서 갈수록 태산인데 그래도 끝은 보인다. 저들은 할 말 안 할 말 말도 안 되는 말을 마구마구 해버리잖아. 이게 도대체 무슨 미치광이 말잔치야. 그걸 보고서는 미국의 말로는 아무거나 뭐 하나는 가서 붙겠지 하고 벽에다가 갖다 던진다는 거야. 뭐라도 하나 붙겠지 그러고 그런 거잖아. 뭐 하나라도 자기 말이 이슈화 돼가지고 조금이라도 이 상황에서 뉴스를 타면 아, 이것도 성공이다 싶은 거겠지. 지금 여기에서 이름 안 올리면 언제 올리나 이런 거잖아. 미치광이로 올리든 뭘로 올리든 일단 자기네 편들은 좋아할 것 아니겠어.
그 신용한이라는 사람이 윤석열 선거할 때 윤석열 정책위원장으로 해가지고는 보다가 도저히 이 사람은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이제부터 앞날이 창창한데 왜 그만두냐 그런데 딱 그만두고 나왔잖아. 그때 자기가 일을 했던 그런 뭐 이것저것 노트니 뭐니 이런 걸 다 갖고 나왔는데 그걸로 어느 날 이런 일이 터진다 그러니까 자기가 명태균 그런 거 이렇게 터질 때마다 이거 내가 듣던 소리인데 하면서 옛날에 그거를 다 찾아보니까 거기에 몽땅 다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자기 압수수색 나오겠구나 싶어가지고 그 서류들을 다 챙겨가지고 딸을 줘가지고 락커에다가 집어넣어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뭐 갖고 와라, 무슨 서류 갖고 와라 이래가지고 그리고 검찰에 나갈 때도 빈 가방 들고 가가지고 서류 갖고 온 척하고 다 들어보고 얼마만큼이나 진솔하게 취재를 하는가 보니까 제대로 하고 있더라. 그래서 그쪽에다 이제 넘겼다 이러더라고. 신용한 그 사람이 강혜경처럼 모든 거를 그렇게 기록을 하고 모든 거에 대해서 철두철미하게 organize를 잘 하고 이러는 그런 사람들 있지. 그 두 사람이 강혜경하고 신용한이 이번에는 저들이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를 다 갖고 있는 거. 무슨 첩보 영화 보는 것 같잖아. 지금 윤석열 지지도가 50 몇 프로라며. 아니 이 사람들이 뭘 좀 조작을 하려고 해도 어느 선을 넘지를 말아야 되는데 아이 그래버리면 지네 편들도 안 믿어. 지네 편들도 씩 웃을 거야. 국정조사할 때도 국회의원의 사람들 나와가지고 그저 안 되는 말을 사람들 자기네 편들 들으라고 가짜로 그냥 엉터리로 여기저기 그 인건위원회 위원장도 그렇고 이렇게 와서 말을 갖다 마구마구 해버려가지고 자기네 편들한테 뭔가 암시를 주고 이야기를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거지. 국회에 와가지고. 아니면 말고 틀린 걸 나중에 조그맣게 정정한다 그러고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는 거야. 언론을. 언론 사람들이 또 제대로 안 보니까 조선일보도 안 본다 그러니까 국회에 나와가지고 그런 짓을 해. 소년공이었다는 거를 소년원으로 바꿨구나. 이재명이 소년공이었다는 게 부러웠나 보지. 그러니까 거기다가도 먹칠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오세훈 아무리 지금 열심히 해봤자 자기가 보여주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저 한다는 게 이재명 물어뜯기만 하겠지. 이재명 욕하면은 지가 올라가는 줄 착각하고 있을 거라. 그래서 이재명 헐뜯기만 계속 할 거야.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을 사람들한테서 대통령 되면 안 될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것만 열심히 할 거야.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켜. 저런 시장 밑에서 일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반란이 나오지. 이제 그렇게 부셔져야 돼. 윤석열처럼 경호처가 윤석열 버리듯이 버려야지. 서울시 의원들이 버려야지.
비리를 들춰내고 한 게 뭐가 있어. 이재명 욕한 거밖에. 명태균이 오죽하면은 그중에서 최고 양아치가 오세훈이라고, 최고 양아치에다가 일은 안 하고 그냥 멋만 부린다고 돈만 갖다 쓰고 지가 무슨 얼마나 멋쟁이를 어떻게 한다고 서울을 무슨 더 이상 지가 어떻게 더 멋있게 만들어. 그래가면서 한강을 가지고 뭘 한다 뭘 한다 이래가지고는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다들 이래가지고 어떻게 서울 운영을 하냔 말이야. 서울이라는 큰 캐피탈을 운영을 하냐고. 한심하겠지 다들. 자기 시장이지만. 더군다나 옛날에 박원순 밑에서 일을 했던 사람들은 기가 막혀 죽을 지경이라고. 박원순은 그런 정책 이런 거는 이재명만큼은 아니래도 제대로 했잖아. 옛날에 대통령실 화보를 가지고 김건희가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면서 메시지를 보냈잖아. 이제 그런 게 없어지니까 할 게 없으니까 국정조사에 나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는 쓸데없는 소리를 막 하면서 사람들 선동하는 거잖아. 거기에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들은 뭐든지 이용하는 거야. 그게 참 큰일이야. 김건희 대선 준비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그러려면 잘 먹어야지. 잘 먹고 병나지 말아야지. 윤석열 들어갔다고 병날 사람 아니야. 팔 계곡이 없으니까 자기가 직접 선거운동 하나? 이준석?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자기 적수 관종이 없어졌잖아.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김건희가 관종이 없어지니까 이준석 관종 라이벌이 없어지니까 지가 뭐 좀 해보려나 이러고서는 김건희가 관종으로 돌아다니는 동안에는 이준석이 뭘 못했어. 막혔잖아. 막혀가지고 명태균은 앞날을 내다보고 준석아 네 때가 올 테니까 조금만 참어라 그랬나 보지.